무언가 결정을 못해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나요? 만약 여러분이 그런 경험이 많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놀신 몸장입니다. 오늘은 결정장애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정장애는 정말 장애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장애가 아닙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의 결정장애라는 진단명이 수록되지 않았고, 우리의 친구 네이버에 검색해봐도 무언가를 결정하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신조어라고 나와 있어요. 한마디로 결정을 잘 못 내리시더라도 그거 자체가 특별한 병은 아니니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는 선택 앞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저도 오늘 굉장히 중요한 고민을 하나 했었죠. 간장치킨보단 후라이드가 나을 것 같은데. 이렇듯 우리는 작은 결정부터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결정까지 항상 선택을 망설이게 됩니다. 제가 앞선 예시를 우스갯소리로 들었는데 실제로 결정장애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 예시를 볼까요? 평소 결정장애가 심한데 왜 그럴까 진지하게 고민해봤더니 제 의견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해서 잘 못 말하던 게 습관이 된 것 같습니다. 제 영상들 댓글에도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데 힘이 드네요. 의견을 피력하지 못한다고 남친과 싸우곤 합니다. 나쁜 남친이네. 결정장애를 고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고민 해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고민은 마인드카페라는 어플에 올라온 고민인데, 익명으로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으면 사람들이 그 아래 자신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는 그런 방식의 어플입니다. 광고냐고요? 네, 광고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거나 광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는 사이템, 그런 어플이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별성으로 바로 전문 상담사가 고민에 댓글을 달아주죠. 만약 여러분이 고민을 가지고 있는데 전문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기엔 작은 고민이거나 상담을 받아야 할지 망설이는 상황이라면 이 어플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마인드 카페 프로를 다운받으시면 전화나 문자 상담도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사실 이런 어플을 이용할 때 망설여지는 점은 바로 상담사의 전문성 때문일 거예요. 여타 다른 어플들은 전문 교육을 거치지 않은 상담사들이 많다는 거죠. 예를 들어 이십사 시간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 받을 수 있는 상담 자격증이라던가. 그런데 이곳은 대학원을 졸업하고 전문기관에서 이 년간 수련까지 했던 진짜 상담사들만 댓글을 달아주고 상담을 진행하니까 믿을 수 있는 어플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고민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살펴볼까요? 내용이 너무 기니까 원문을 보고 싶으면 잠깐 정지해서 읽어주세요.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맞고 틀린 결정은 없다. 무언가 타인 앞에서 말을 망설이게 되는 이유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기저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틀렸을까? 상대가 실망하면 어쩌지?
이러한 생각과 감정 때문에 옳은 결정을 내려야만 한다는 경직된 사고를 갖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정말 옳은 결정이라는 게 있을까요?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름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훈련법도 알려주셨는데 내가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 스스로 노트에 써보고 그 결정을 한 이유도 함께 적어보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객관화하는 작업이죠. 이러한 훈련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쉽게 결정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결정장애에 대해서 비슷한 생각입니다. 두려움과 더불어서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심리 상태는 무엇일까요? 바로 후회하는 거거든요. 사실 오늘 저도 후회했어요. 후라이드가 영튀김이 별로더라고요. 이러한 결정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객관화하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한 훈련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훈련처럼 인지능력, 즉 선택의 이유와 근거를 따져보는 훈련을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마인드 카페라는 어플에 올라온 결정장애라는 고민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마인드 카페엔 다양한 고민이 올라오고 또 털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니까 지금 힘드신 분들은 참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마인드 카페를 한번 이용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